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부터 이분께 고구려에 대해 알려드릴 겁니다. 이분이 질문을 하면 제가 대답을 해드리는 거죠. 자, 첫 번째 질문은 뭡니까?
당신이 그냥 촬영하시는 거 아니었어요?
자, 어쨌든 삼국에 대한 질문 있으신가요?
아니요?
자, 그렇다면 바로 이야기 가겠습니다. 바로 삼국시대는 고조선이 멸망한 뒤 삼국이 세워지는 시기입니다. 자, 들어보시면 고구려의 주몽왕, 부여의 주몽왕자가 고구려의 왕이 되고 나중에 주몽의 아들인 유리가 찾아와서 결국 주몽의 아내와 아들 둘은 결국 떠나게 됩니다. 한 명은 미추홀, 한 명은 반대쪽으로 떠나는데 아깝게도 미추홀에 떠난 그 왕자는 결국 죽게 됩니다. 그리고 거기 백성들은 모두 반대쪽 둘째 아들에게 갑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엔 백제국이었는데 나중에 백제가 되지요. 그리고 나중에 신라는 세워지게 되고 가야라는 나라가 또 세워집니다. 하지만 그 나라는 신라에 의해 멸망이 됩니다. 그리고 신라, 백제, 고구려가 한참 붙는 사이 고구려 옆 나라인 수나라가 고구려에 쳐들어옵니다. 그때 고구려는 모두 공격을 막아내고 수나라는 멸망하고 당나라가 세워집니다.
잠시만요.
당나라 역시 쳐들어왔지만 모두 다 고구려군에 의해서 죽게 되었습니다. 그 후 당나라는 전투에 끼어들지 않다가 신라와 손을 잡고 백제와 고구려를 공격해왔습니다. 백제와 고구려는 멸망했습니다. 다음엔 후삼국시대로 만나요. 안녕.